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거는 오랜만에 일 대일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원작 했을 때는 문화상품권을 걸고 생방송 시청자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저 이기면은 문상 타가고 그런 행위를 했어요. 그런 <laughs> 행위를 했는데 드리프트에서는 사실 제가 이길 수 있는 보장이 없었어요. 몸싸움도 애매하고. 근데 진짜 이게 제가 머리가 또 깨져서 하는 소리일 수 있는데 그나마 좀 괜찮아졌어요, 몸싸움이. 그래서 이제는 좀 실력으로, 진정한 내 실력으로 좀 찍어 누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자신감으로 자, 오늘 저 이기면 문화상품권 바로 지급을 해드리겠습니다. 룰은 간단해요. 한 명당 한 번만 참가를 할 수 있고요. 왜냐면 중복으로 해서 자주 들어온 사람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 그 사람들이랑만 하는 거니까 저를 이겼든 졌든 한 번 들어오면은 끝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커스텀 방을 이게 방 닫기 기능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그게 없다 보니까 첫 번째로 들어온 사람이랑 게임을 할게요. 차는 자유예요. 뭘 타도 상관이 없습니다. 만약에 닉 바꿔서 들어오면 확인해 적발하냐고요? 닉네임 바꾸려면은 만 사천 원이거든요. 그 정도는 제가 인정해드립니다. 만 사천 원을 투자해가지고 문상을 타려고 참여를 한다, 그거는 인정이에요. 자, 첫 번째 들어온 사람으로 들어오세요. 자, 야또님 제외하고 나가주세요. 맵은 스피드 랜덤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좀 많은 친구들이랑 해볼 거기 때문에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아, 광산 골드라시 좋습니다. 아주 제 카트에 어울리는 거죠. 아니 근데 왜 풍선을 안 끼는 걸까? 어? 어, 풍선 끼면 좋은데. 자, 일단 압도적인 차이로 그냥 찍어 누르겠습니다. 나 진짜 절대 질 자신이 없어요, 오늘은. 어, 잠시만요. 아, 금방 쫓아가요. 어차피 결과만 중요해요. 네, 스탑 저분도 실패했죠. 어, 거리가 멀어지고 있는데. 자, 여기서도 투들이 하나, 둘, 이러면 팀부 두 개. 이러고 쭉 끌고, 끌고 가자. 어, 잠깐만. 이거 잡히겠는데. 네, 잡힐 일 없습니다. 아, 제발 드리프트 입이 터져 있어라. 아! 이게 말! 아! 네! 들어오세요. 야, 누가 먼저 들어왔냐? 유진규 저분이 먼저 들어왔나? 똥침? 자, 똥침 빼고 나가주세요. 바로 시작. 유진규라고? 아, 근데 누가 똥침이라 해가지고. 아, 방금 판은 너무 좀 오바였다. 자, 이제부터 안 진다는 마인드. 그냥 문상 준비하고 딱 하나다. 그거 미리 줬다. 이렇게만 생각할게요. 어? 따라, 따라갈 수 있어요.
와, 이 와, 역드립을 꽂아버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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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놀랬네 진짜 씨. 오케이, 자, 휴, 컷. 와, 설산 다운힐 끝났다. 이거는 일단 캐릭터부터 이겼거든요. 강아지가 있냐 저거. 아, 끝났네 벌써. 아, 끝났어요, 끝났어요 여러분들, 끝났어요. 아, 점점 멀어지거든요 이제. 자, 하지만 예, 못하시는 분은 아니네요. 와, 아니 잠깐만, 잘하는데? 아니 문화상품권만 걸면 이렇게 잘하는 사람들이. 와, 씨! 드리프트! 아! 일단 살살해. 와, 어떻게 또 거기서 실수를 해버렸을까? 아, 아니, 아니, 뭔 맵, 이거 뭐야 또? 잠깐만. 일단 천천히 하자고, 천천히. 천천히.
붕괴.
와, 이제, 야, 이제 버스트 개무섭다, 진짜. 아, 엄청난 계산이었죠. 예, 좀 지는 척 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그냥 팀 부스터 질러버리기. 들어가시고요. 다음. 아, 뭔가 이 잼민이 닉네임 심상치 않아. 제가 방송하면서 또는 게임하면서 저러, 저 닉네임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갑자기 저 닉네임이 나타났다? 하, 누구지? 안되겠다. 카트라이더 칭찬 공격하면은 이제 멘탈 나가거든요. 와, 이 사람 너무 잘한다 진짜. 어, 여러분들 프로게이머 아니에요? 와, 라인 봐봐. 와, 한번 지켜봐야겠다. 얼마나 잘하는지. 와, 와, 몸싸움. 와! 와, 대박! 와! 와, 몸싸움 레전드. 와, 이겼어. <laughs> 이게 카트라이더 그 징크스라고 그 칭찬 공격이 있거든요. 칭찬하면은 사람이 멘탈이 나갑니다. 아, 제발 맵. 뭐 사막 빙글빙글. 아, 뭔 일본 서킷이야. 큰일 났다 진짜. 와, 이거 좀 자신이 없는데. 어차피 이거 맵 세 바퀴니까 좀 천천히 가자고. 어, 진짜 빌드도 너무 좋아 지금. 아, 잔디는 안 된다. 잔디는 안 된다. 어! 어! <laughs> 아, 잠깐만, 아직 안 끝났어요 게임. 잠깐만. <laughs> 자, 진정 진정. 아, 금방 쫓아왔어.
와, 이건 이겼다. 와, 아니 잠깐만. 야, 방금 통과한 거 뭐임 진짜? 무슨 일이지 이게? 그러니까 이분은 나 막으려고 했는데? <laughs> 아니 근데 통과가 돼도 어떻게 바로 막대기가 나오냐? <laughs> 와, 근데 이걸 또 쫓, 쫓아오시더라고. 아, 닉네임 무섭다. 금화 일 위 아무나 갈 수 있는 줄 아세요? 개 잘한다고? 제발 사빈공 나와라, 사빈공. 아, 됐다. 광고 나왔어. 아, 나 이거 개 못하는데. 아, 저기요, 제발 좀 봐주셈. 아, 진짜 나 이거 너무 못해. 어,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막아주고. 나이스. 금화일 아무나 갈 수 있는 줄 아냐고요? 그냥 게임하면 가는 그만데 뭘 그걸 또 닉네임으로 해가지고 어 간다! 나는 그런 금화 영이다 이놈아. 이거는 특별히 본인이 좋아하는 맵 고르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나 이 맵 잘하는데 이걸 고르시네? 아, 근데 이 맵은 좀 빨리 가면 안 좋아요. 빨리 가면 다쳐가지고. 다쳐라 뒤에. 어? 야, 그걸 통과했어? 어, 근데 사라졌네. 어? 안 보이는데요? 좀 기다리자고요? 에이, 이것도 승부인데. 자, 살짝 기다리고요. 네, 좋아요. 자, 돌면은 팀부 하나 생기고요. 점프 한번 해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러다 저, 이러다 저, 이러다 저. 네, 그냥 갈게요. 아, 저분들 그만해. 그만 오세요. 아니, 왜 자꾸 나한테만 그래? 나한테만. 와, 됐다. 팩토리 미아서 오구역이다. 나 진짜 운이의 버스트 저 패션 무서워 진짜. 아, 제발 그만 좀 오세요, 제발. 아! 와, 뭐야, 광산수레. 아니, 뭔 광산수레요. 아, 요즘 누가 이걸 탄다고. 와, 아니 광산수레가 이제는 수레가 아니라 탱크가 돼버렸어요. 막아주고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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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엉엉엉 골동용 붕대. 예. 아이고, 뭐 잔디 많이 드시네. 어, 저 근데 저 팀부가 두 개여가지고 어 그냥 가겠습니다. 자, 드래프트 못 빨게. 예, 일로 갈게요. 어, 잠깐만, 나 부스터가 잠깐만 잠깐만.
주작한다고요? 여러분들 보통 안 주려고 주작하지 않나요? 주려고 주작하는 거는 뭐죠? 어? <laughs> 잠깐만. 아, 뭔 또 브라질이 왜 또 나와. 오케이 오케이. 자, 이번에는 붕쉐 이 편 갑니다. 브라질 서킷. 오케이. 이 시청자는 내가 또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 거기 길 어떻게 알았지? 자기야! 아니 나 살짝 쳤는데 왜 연기에 아픈 척해? 아니 살짝 건드려도 뭐 그렇게 날아가요. 야, 이 원작의 이 느낌 얼마만이야 대체. <laughs> 아, 아, 행복하면 안 되는데. 아, 뉴비들 이런 거 보면 안 되는데. 자, 원래 그런 사람 아니에요 저. 아니 아니, 또 또 또 까불지 말자. 또 까불다가 진다. 아니 아니. 아, 잠깐만. 왜 항상 마지막에 부스터가 없는 건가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일부러 그런 거 아니고요. 어차피 제가 지면 문상 드리는 거라서 지켰으면 지켰지 지는 걸로 주작하진 않습니다. 몇 개 뜯겼죠 지금? 다섯 장이요? 다섯 장이면 오케이. 여러분들 다음에는 다섯 장도 안 뜯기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